안녕하세요. 섬백리향의 꽃뜨락입니다. 지금 여기에 호야들이 크고 있어요. 어, 한 제가 키운 지 칠, 팔 년이 넘었는데 호야가 씨앗이 생기긴 처음입니다. 올해, 어, 봄 초에, 어, 비가 많이 온 덕분에 이렇게 씨앗이 달렸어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씨앗이, 어, 자연으로 생긴 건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호야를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가 지금 따뜻한 지역에서 사는 기후가, 어, 습도가 높은 곳에서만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어, 여기도 지금 씨방이 이렇게 자랐지만 여기도 씨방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씨앗이 이렇게 터졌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또 제가 키울 수 있게 됐어요. 저번 주에도 왔더니 바닥으로 이렇게, 어, 씨앗이, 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모아서 제가 작은 포트에다가 모아 심기를 해봤습니다. 어, 성공을 할지 안 할지 잘 몰라서요. 그랬더니 웬걸 이렇게 씨앗이 발아가 이쁘게 되고 있습니다. 어, 얘도 같이 심었는데 아직 쟤는 조금 깊었나 봐요. 예. 제가 키우는 이 호야들이, 어, 그래도 추위에 강한 아이들만 지금 살아남았습니다. 작년에 한 절반 정도 사라졌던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금 한 칠, 팔 년 됐습니다. 어, 그 줄기가 번식한 걸 보면 개, 개월수를 알 수 있을 것 같죠? 음, 이렇게, 이렇게 꽃이 피면서 지금 열매도 달린 거고요. 여기도 지금 키고, 크고 있고요. 추위에 약하니까 겨울에 물 공급만 하지 마시고 공중습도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작년에는 그걸 터득을 덜 해가지고 많이 절반가량 한, 어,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위에 강한 아이들만 키워야겠다는 생각에 지금, 어, 더 이상 구입을 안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한테 이런 식으로, 어, 숫자를 늘릴 수 있는 일이 생겼답니다.
지금 물을 주고, 어, 제가, 어, 물 주면서 보다가 그 씨방이 벌어진 걸 확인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다음 단계를 하기 전에 이렇게 사진을 한번 남겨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어, 호야가 지금 삼 차 개화를 시작한 아이들도 있고요. 어, 잠을 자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게 아마 카노사 종류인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더니 이렇게 좋은 씨방도 생기고 씨앗도 생기고 즐겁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혹시 호화, 호야를 키우시면서 궁금한 점은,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답글을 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